야, 이거 지금 벌써부터 근데 불안합니다. 휴먼. 중소기업 관련된 글들이 너무 많습니다. 회사 복지 인증 레전드. 회사 복지다. 개념글 갈 수 있냐? 와, 씨. 와, 이 컴퓨터 진짜 오랜만에 본다. 고대 유적이잖아 이거. 와, 진짜 회사 컴퓨터랑 화장실이다. 지랄 마라 백룸이냐? <laughs> 갇혔네. <laughs> 어디에 갇혔네. 와. 처 졸던 인사팀도 잠 확 깨는 자소서 도입부 레전드. 자기소개서도 씨 그런 게 있냐? 성장과정. 기억은 잘 나지 않는다. 정신을 차려보니 <laughs> 대학교 4학년 막학기 취준생이었다. 개쩐다. 긴장이 느슨해진 인사팀에게 자기소개서에 웹소설 1위급의 전개를 적지 말라고. 우당탕탕 막내 오늘 업무 일지. 종이 파쇄, 파쇄기 고장내기, 육각 렌치 사오기, 파쇄기 고치기. <laughs> 아, 중소기업 들어왔는데 재미가 있는 곳인데 팀장님이 신입이라고 일 가르쳐 주시는데 이건 이렇게 하는 거랑 천지 차이야. 하늘 천, 땅, 지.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하시길래 따, 지가 땅이에요? 그럼 따는 한자로 땅 따자냐고 <laughs> 여쭸더니 회사가 오늘 내일 하는데 땅 따가 뭐가 중요하냐고 서류나 다 정리하라 하심. 그러더니 30분 뒤에 팀장님이 커피 한 잔 타오시더니 검색해봤는데 땅 따자는 없어 크라고 하시는데 대표님이 지나가시다 저희 대화 내용을 듣고 한숨을 푹 쉬심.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다 이거는. 회사에서 사내 대출 받고 퇴사했는데 갚아야 되나요? 전 회사 사장이랑은 사이가 안 좋아서 저도 엿먹으라는 <laughs> 식으로 무단 퇴사했는데요. 제가 전에 회사 다닐 때 수습기간 지나면 직원 대출 제도라는 게 있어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회사에서 대출해주고 직원 월급에서 까는 구조예요. 제가 500만 원 받았었는데 그것 때문인지 아니면 무단 퇴사건 때문인지 계속 전화와서 차단시켰거든요. 혹시 제가 갚아야 될까요? 12월 월급은 포기할 생각이 있습니다. 다시 적습니다. 댓글에 지금 회사에 연락이 간다고 하셨는데 전 회사 사장이 제가 지금 다니는 회사를 알 수도 있나요? 어떻게 아는 건가요? 야, 진짜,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심할서 대신 자로 손바닥 맞았음. 회사 보안물품 실수로 의자 위에 두고 갔다가 20분 정도 찾아다니는 일이 있었는데 팀장이 노발대발하면서 심할서 써오라는 거 씩씩대다가 다행히 손바닥 10대 맞는 걸로 끝남. 아마 초등학교 <laughs> 4학년 이후 처음 맞아본 거일 테니 장장 20년 만에 맞는 회초리가 되겠다. 솔직히 아프더라, 나이 먹고 맞아도. 근데 어이없다든가 하는 감정보다는 찾아서 다행이고 처벌이 이게 끝이란 사실에 안도하면서 처맞음. 잘했어요? 잘못했어요? 몇 대 맞을 거예요? 감동 실화. 신입사원 6개월간의 변화. 입사 하루 전. 열심히 밤을 새고 있다. 내일부터 출근이다. 내 생애 첫 출근. 1분 1초가 아까워서 안 자고 있다. 회사 가면 잘할 수 있겠지? 이런 내 글이 3년 후, 5년 후 나에게 귀여운 낙서로 남아있길. 입사 2달째. 생각한 것보다 회사는 재미있고 업무는 많으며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나의 목표는 적당한 긴장감과 그걸 유지하는 여유를 갖는 것.
입사 6달째. 씨, 씨, 개, 씨, 개짜증난다. 내가 따까리냐 씨발놈들아. 적어도 용량 체크는 하고 툴 안 된다고 시켜라. 적어도 버전 체크는 하고 툴 안 된다고 시켜라. 적어도 한 3번은 해보고 툴 안 된다고 시켜라. 그리고 라이센스는 좀 네 맘대로 끄지 좀 마라. 박사학위장 어디다 뒀더라. 씨, 똥 닦을 때나 써야겠다. 교수님 <laughs> 죄송합니다. 교수님 말 안 들은 제가 병신입니다. 아우 빡친다. 저게 적당한 <laughs> 긴장감과 여유구나. <laughs> 그래도 6개월이면 많이 버틴 거 아니에요? 한 3일 돼서 보통은 씨발 씨발 씨발이 시작되는 것 같던데. 신입이 잡무시킨다고 집 자면서 집 갔다. 회사에서 하는 큰 행사가 있음. 정부 관료도 오고 그런 행사임. 부장 차장 할 거 없이 다 같이 모여서 박스 옮기고 하는데 명패 자르다가 자기 잡무시킨다고 울면서 뛰쳐나가서 집감. 플러스 오늘부터 저는 이 일에서 손 뗍니다 시전. 팀장한테 저 워딩 그대로 말했다. 지가 팀장이야 아주. 퀵 결제 실수로 이중 결제해서 내가 뒷수습했는데 자기 억울하다고 팀장한테 카톡 장문으로 보냈다네. 너희들은 다 잡무하는 거 몰랐냐? 그럼 지가 뭐 양자 컴퓨터 개발이라도 할 것 같았음? 노답. 금요일까지 쉬랬단다. 물러 터진 듯. 금요일까지 쉬라는 게 진짜 개그 아니냐? 팀장한테 딴 애들 보고 배울 것 같다 한마디 해야 하나 싶은데. 우리는 진짜 마술 쪽은 진짜 쓰레기라. 시장성이. 소속사에서 뭐 예를 들어 혼나가다가 울면 그 우는 게 발작 버튼인 씨발놈들이 있어요. 뭘 잘했다고 울어 나오면 이제 좆된 거야. 그때 나 잘못 들어간 소속사 실장 씨발놈이 그랬거든. 걔는 울면 왜 우는 사람을 그렇게 키포인트를 잡고 공격하는지를 별로 화 안 내다가도 앞사람이 울면 야 씨발 너 우냐? 부터 시작해서 그게 기분이 나빴나? 근데 진짜 사람 새끼가 아니었기는 해요. 내가 지금 기억하기로도. 왜냐면 나 그때 고등학생이었거든. 사장님 저 임신했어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무슨 일이신가요? 저 임신했어요. 어? 그래서 연차를 좀 써야 할 것 같아요. 남자친구랑 상의해 보려고요. 연차 사용 승인 부탁드려요. 제 아내랑 먼저 상의해 주시겠어요? 당신이 처음에 보낸 문자들을 아내가 보고 오해하네요. 그리고 이걸 한 번에 보내지 왜 다 따로 보내나요? 이 씨발아. <laughs> 아니 와 씨, 내 상황이라 생각하니까 존나 아찔하다. 물음표에서 5만 가지 감정이 느껴진다. 사수가 당일 퇴사 박아버린 사건. 나 1월에 입사했는데 바로 위 사수가 3년차 대리임. 대리가 한 달 후에 퇴사한다고 말 꺼냈는데 사장이 나랑 대리 둘 다 사장실로 부름. 앉아서 퇴사 관련 얘기하는데 너 사수 곧 나가니까 그동안 인수인계 최대한 받고 대리급으로 올라와야 한다. 공부 열심히 해라 해서 나는 예, 예 하고 가만히 있었는데 사장이 대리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임. 한 달 후에 얘 실력 그대로면 너 퇴사 못한다라는데 갑자기 대리 급발진해서 내가 얘 선생도 아니고 내가 뽑아달라 한 것도 아닌데 그게 무슨 말이냐 라고 하는 거임. 사장이 개빡쳐서 어린 놈의 새끼가 어디다 대고 말대답이냐라고 소리치니까 갑자기 대리가 그냥 오늘 바로 퇴사할 거니까 퇴직금 보내라. 2주 안에 안 보내면 고소한다 하고 가방 싸고 나감. 씨발 가운데에서 존나 당황스럽네. 야 진짜 어질어질하다. 정말 모르겠다.
사직서 썼는데 한번 봐주셈. 사직서, 전략사업부, 사직 사유, 너요, 씨, 너 개새끼야. 상기 본인은 위와 같은 사유로 인하여 사직하고자 하오니 연락하여 주시. <laughs> 아, 진짜 씨발. 모모씨 통장이랑 신분증 사진 보내주세요. 모모씨는 그냥 일하지 마십시다. 미안합니다. 면접 와줘서 고마워요. 아, 알겠다. 명함 만들어 달라고 했다가 개소리 존나 들었다. 경력직으로 이직했는데 영업 쪽이라 명함을 안 주길래 명함 좀 파달라고 하니까 나보러 돈 내라고 함. 잘못 들은 줄 알고 예? 이러니까 회사가 월급이랑 밥도 주는데 본인 명함은 양심적으로다가 본인이 하는 거 아니냐. 본인 장비는 본인이 구하는 거고 본인이 영업 뛰는데 본인이 명함 파는 거 아니냐고 이러길래 내가 내 사업하냐. 회사 사업이면 회사에서 명함 만들어주는 거다. 이런 적 없었다 말하니까 이런 적이 없었던 거지 이게 이상한 건 아니다. 5만 원도 없어서 이러냐. 씨, 욕이 목구멍으로 빠져나올 뻔함. 어지간한 중소기업 경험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내가 경험이 모자란 것 같다. 포스트잇에 이름이랑 전화번호 써놓고 다니셈. 이미 돈 냄. 이 씨발 돈을 내면 어떡하노. 뭘 생각하든 그 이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약간 이런. 야, 족같은 직장 상사에게 복수하는 법. 옛날에 나 이유 없이 괴롭히고 싫어하던 상사가 하나 있었는데 너무 힘들어서 복수를 결심함. 1. 집에서 방구를 조용히 끼는 연습을 했음. 항문을 살살 야금야금 열어서 조심스럽게 흘려보내는 게 포인트인데 이게 의외로 쉽지 않음. 성공률 100%에 가까워질 때까지 연습함. 복수의 시간이 다가옴. 결전의 날에는 웬만하면 대변 참음. 점심시간에 쏜살같이 뛰어가서 빠르게 식사 완료. 강차장 앉아서 밥 먹는 거 확인함. 다 먹은 식판 들고 자연스럽게 지나치며 PCC 살포함. 짬 버리고 물 마시면서 강차장 헛구역질하는 거 보면서 만족스럽게 퇴장. 빡치게 할 때마다 가끔씩 복수함. 이분은 끝까지 모르시고 정년퇴직함. 지금은 노화, 치질 수술 때문에 괄약근 조절이 안 돼서 실행 불가능. 10년도 더 된 일이네. 아, 세월이여. 이제는 만약에 하려고 하시면 분명히 방구였잖아. 분명히 방구였는데. <laughs> 나 사무실에서 부자로 소문남. 프리미엄 멤버십 카드. 가방에서 뭐 찾는다고 있는 물건 다 꺼낸 적 있는데 누가 저거 보고 나 부자인 것 같다고 소문냄. 히히히, 저거 코인 빨래방 카드인데 잔액 1,500원 있음 씨. 빨래방 VIP의 삶 궁금해졌다. 대리님, 퇴근 전까지 마무리 되겠어요? 뿡. 에? 아, 죄송합니다. 내비라고 한다는 게 오타가 났습니다. 어떻게 해야 내비 뿡으로 오타가 나는 거죠? 심지어 뿡은 쉬프트까지 눌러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정신이 없어서. 아무리 이불하지만 정신 좀 차리시고 오늘 내로 마무리해서 제 책상 위에 올려놔 주세요. 뿡. <laughs> 개그의 기본은 계속하는 거죠.
나 어제 첫 출근이었는데 부장님이 친구 아빠더라. 그냥 인스타 서로 좋아요만 하는 그리 가깝지 않은 친구인데 성이 특이해서 혹시나 DM으로 아버님 성함이 마마시니? 마마 부장이시니? 했는데 맞대. 근데 점심 먹는데 난 다 먹고 인스타 훑어보다가 그 친구 오늘 넘어져서 깁스했다고 스토리 올라왔길래 그냥 부장님 따님 오늘 다치셨네요 했더니 숟가락 툭 떨어뜨리면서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이지랄. 갑자기 극존칭 무당인 줄 아나. 바로 멘탈리즘 해야죠. 빠칭 하면 이제 망가지는 거죠. 정직원을 살해한 알바생. 삼촌 알바생 구하셨는데 이틀 만에 자르심. 삼촌이 양봉하시는데 힘들어서 남자 알바 한 명 구함. 근데 삼촌 보는 눈앞에서 꿀벌이 자기 몸에 달라붙어서 모기 잡듯이 죽여가지고 삼촌 극대노했담. 분명 알바 모집에 꿀벌 주의 문구 붙여놨는데 하필 글도 못 읽는 놈 병신놈이 한 명 걸렸네. 방충 모자하고 방충복 입힌 상태였음. 아, 정직원이 벌이구나. <laughs> 어디 알바생이 정직원을 죽여? 그래서 그렇구나. 와. 사회생활하기에 좋은 마인드들. 너 요즘 소문 안 좋아 하길래 어차피 앞에서는 아무 말도 못하잖아요 하니까 갑분싸. 이재용이나 최태원이 날 싫어하면 인생이 존나 고달프겠지. 이민도 고려해봐야 하고. 하지만 상원아, 네가 날 싫어한다고 내 인생이 얼마나 달라지겠니. 그냥 미간에 주름이 좀 더 잡히겠지. 그만 궁시렁대고 퇴근 준비나 해라 진짜. 일을 하든가 아니면. 직장 선배가 나보러 너 뒤에서 얼마나 욕먹는지 알아? 이러는데 존나 웃기지도 않음. 저럼 내가 헉 벌벌 이럴 줄 아나. 뒤에서 욕 안 먹는 사람이 어딨음? 니도 뒤에서 존나 욕먹어 미친년아. 근데 진짜 어른은 뒤에서 뭐 말이 안 나올 수가 없죠. 일하고 뭐가 껴있으면 뭐 얘기를 하지 대부분. 하루도 출근을 안 했는데 월급 달라고 하는 놈. 면접 보고 출근하기로 한 날 갑자기 초상당했다며 장례 치르고 출근한다길래 아, 얘는 안 올 놈이겠구나 싶더라고요. 어디까지 하나 싶어서 그러라고 했더니 유품 정리해야 된다며 다음날 출근해야 된다길래 네네 다음날 출근하세요 했는데 역시나 가족이 출근하지 말라고 했다며, 그리고 새로운 직원 구해서 잊고 지내고 있는데 어제 월급 달라는 카톡을 보냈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씹다가 뭔가 찝찝해서 카톡을 보냈는데 계속 자기 할 말만 하더니 나중엔 노동청에 신고한다네요. 아직도 뭐지 싶은데 알바 직원 채용하면서 별의별 사람들이 많다는 게 요즘입니다. 무슨 씨발 병신 같은 소리야. 안녕하세요 사장님, 전화드렸는데 전화를 안 받으셔서 카톡으로 연락드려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본가로 아예 내려가 봐야 할 것 같아서 출근을 못할 것 같아서 연락드렸어요. 일은 뭐 오래 못했지만 일하는 동안에 잘 챙겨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혹시 일했던 급여는 오늘 보내주신다고 하셨는데 몇 시쯤 입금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뭔 개소리예요. 일을 안 했는데. 계속 연락드렸는데 안 받으시고 카톡도 읽고 연락 안 주시는 거면 일한 급여 안 주겠다는 걸로 알고 저도 노동청에 신고하겠습니다. 이건 또 처음 보는 또 형태. 아니 일을 안 했는데 돈 받을 생각을 하네.